근데 난 타고나기가 그렇다, 그래서 그냥 난 포기, 뭐 이렇게 하는 분들보다는 평상시에 뭐 물을 많이 먹는다든가 햇볕을 피한다든가 여러 가지로 관리를 하신 분들이 노화는 훨씬 늦게 오는 것 같아요. 어느 연예인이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집안의 곳곳에 둔다. 그때부터라도 주름과 피부 관리를 시작하시면 조금씩 더 노화를 늦출 수도 있죠. 대신 그게 좋게 생각하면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죠. 몸 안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내 얼굴을 봤을 때 아, 좀 젊어졌다, 예뻐졌다. 그게 여자들은 사실 그런 걸 하고 나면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강남역에서 실리프팅 전문으로 하는 병원 원장 임지연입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인들은 그게 직업이잖아요. 평상시에도 굉장히 많이 관리를 하시죠. 예를 들면 대학 교수가 계속 공부하시고 저희도 공부도 하고 뭐 예를 들면 수술하는 선생님도 계속 수술하고 그러는 것처럼 연예인분들은 당연히 피부 관리를 많이 하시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연예인은 피부에 제일 필요한 게 보습이거든요. 피부가 건조하게 제일 문제가 되니까 겨울에도 자동차 탔을 때 히터를 안 튼다고. 노화에 제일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햇볕이기 때문에 곳곳에 선크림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연예인도 있었어요. 부지런한 분들이 피부도 좋은 것 같아요. 요새는 연예인들도 50대 넘은 분들 실제로 보면 거의 피부는 한 30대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 그게 일반인들이 연예인만큼 관리를 받는다든가 올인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관리도 있고 실제로 타고나는 그 타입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 있어요. 젊었을 때 동안이고 예쁘고 얼굴 하얗고, 특히 동양인들이 제일 선호하는 게 피부 하얗고 얇고 약간 창백한 그런 분들이 조금 더 많이 노화는 더 빨리 오는 걸로 돼 있긴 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외국 환자들도 오는데 보면 흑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피부가 좀 두껍고 그런 분들이 훨씬 노화는 덜 오죠. 주름의 원인은 이제 노화죠. 원래 피부에 제일 중요한 성분이 콜라겐이라는 건데 나는 전혀 늙지 않는다라고 생각해도 25살이 지나고 나면 조금씩 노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노화 때문에 콜라겐의 합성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그런 것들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뭐 세월의 흔적인 거죠. 처짐과 주름. 피부가 얇은 분들, 동양인들 중에서도 그 노화가 더 빨리 오는 걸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피부 톤 자체가 하얀 분들, 그런 분들이. 근데 난 타고나기가 그렇다, 그래서 그냥 난 포기, 뭐 이렇게 하는 분들보다는 확실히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화장품이나 평상시에 뭐 물을 많이 먹는다든가 햇볕을 피한다든가 여러 가지로 관리를 하신 분들이 노화는 훨씬 늦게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피부 자체가 예민한 분들, 어렸을 때 여러 가지 피부 트러블이 많았다든가 여드름이 심했었던 분들, 그리고 자극에 예민해서 뭐 아토피가 있었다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노화가 조금 더 주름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실 수도 있죠. 표정이 많은 분들, 풍부한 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주름이 많이 생기세요. 뭐 예를 들면 눈가의 주름 같은 거는 눈웃음 많이 치시는 분들, 남자분들은 특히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세요. 여기 주름 아래로 내려오게 마리오네트 주름 같은 거는 입을 이렇게 꼭 다물고 있는 표정을 짓는 분들도 조금 더 많이 생기세요. 그리고 아무래도 자외선에 노출이 많이 된다든가 엎드려서 잔다든가, 그 자는 자세는 사실 내가 어떻게 교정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시작할 때는 하늘 보고 딱 잔다 그래도 그거는 정말 고치기 어려운 습관인 거죠. 그리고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 옛날에 살이 많이 쪘다가 그 다음에 살이 빠지면 아무래도 주름이 조금 많이 생기시죠. 그리고 또 그런 분들도 있으세요. 젊어서 이 안면윤곽 수술하신 분, 그런 분들도 주름이 좀 많이 생기세요. 그 안면윤곽 수술은 아무래도 이 뼈를 깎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모자라죠. 좀 많이 처지세요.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 저 같은 경우는 시력이 안 좋은 분들, 무의식 중에 자꾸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찡그리고, 그게 표정을 많이 쓰는 거랑 똑같죠. 저도 눈이 나쁘거든요. 눈이 나쁘니까 그래서 이런 게 조금 많이 생기죠. 그리고 저도 잘 때 좀 엎어져서 자는 습관이 있어요. 그리고 걱정이 많은 사람이 아무래도 주름이 많이 생기겠죠. 그 자외선 차단제는 꼭 쓰세요. 집안에 있을 때 나는 오늘 안 나가니까 안 쓴다, 그리고 오늘은 날이 흐리니까 안 쓴다, 뭐 이런 거 없이, 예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는 뭐 여름에만 쓴다 이랬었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안 나가는 날 세수 안 하는 <laughs> 경우도 많잖아요. 어느 연예인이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러니까 집안에 곳곳에 둔다, 자외선 차단제를. 자외선 차단제가 한때 암 유발 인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랬는데, 세안을 안 하는 경우에가 피부에 남아있는 게 문제가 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애들 같은 경우에 6개월서부터는 쓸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꼭 쓰시는 게 제일 좋긴 하죠. 제가 마치 화장품 광고하러 나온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저도 잠깐을 나가도 웬만하면 자외선 차단제는 꼭 쓰려고, 그리고 실내에 있을 때도 창문을 통해서도 들어온다든가 뭐 이렇게 되니까, 그리고 운전하실 때 그런 때도 보면 이렇게 왜 이쪽만 타는 분들 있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는 꼭 쓰자. 생각보다 남자분들도 많이 하세요. 특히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사회생활을 하는 이 기간 자체가 되게 길어졌잖아요. 사실 예전에야 뭐 한 60 정도 되면 그냥 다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그랬지만, 사실 저도 뭐 고시지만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 처럼 안 살죠. 외부 활동도 많고 원래라는 기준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40대가 됐는데 나 갑자기 20대로 해주세요, 이건 안 되죠. 그렇지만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면 좋은 거 아닐까요? 사실 마음속으로는 다 누구나 어려 보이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40대를 20대까지는 아니지만 40대가 됐든 50대가 됐든 그때부터라도 주름과 피부 관리를 시작하시면 조금씩 더 노화를 늦출 수도 있죠. 제일 크게 나눌 수 있는 게 기계 리프팅이 있고요. 그거는 사실 굉장히 광고가 많이 돼 있죠. 버스 정류장에도 있었고 온갖 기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저희가 전문으로 하고 있는 실리프팅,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거상 수술, 이렇게 보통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기계, 그 다음에 저희 하는 실, 그리고 마지막이 수술. 보통 그렇게 나누고 그 안에 필러가 들어가진 않아요.
실 리프팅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리프팅의 방법 세 가지 중에서 딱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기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부담감이 없죠. 물론 아프긴 아파요. 아프지만 그래도 몸 안에 뭘 넣는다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부담은 없지만, 실 리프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실을 피부 안에 넣어서 당기는 그런 기전인 거거든요. 그리고 거상은 좀 잔인하긴 하지만 쉽게 말하면 얼굴 자체를 이렇게 들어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조금 더 아프고 시간도 좀 걸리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얼굴에 실을 넣어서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끊어지지 않는 실로 하죠. 실의 종류가 이제 몇 가지가 있긴 하거든요. 제일 많이 쓰는 실이 수술할 때 쓰는 그 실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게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고, 근데 대신 시간이 지나면 피부 안에서 녹죠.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실 리프팅을 했을 때 평생 가지 않는다예요. 대신 그게 좋게 생각하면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죠. 몸 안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맹장 수술을 했을 때 장을 꼬매는 그 실인 거예요. 실제로 보면 심지어 의사분들 중에도 아니, 얼굴에 실을 넣는다고 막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죠. 그거에 비해서 기계 리프팅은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죠. 내가 원하는 특정 부위에 리프팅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거상 같은 경우에는 나는 딱 이 부분을 원한다 이랬을 때 그 부분만 되지 않죠. 그리고 보통 회복 기간이 필요하죠. 요새는 꼭 입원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시술을 받고 다음날 일상생활을 한다든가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근데 실 같은 경우에는 뭐 점심시간에 와서 시술하시고 한두 시간 만에 하고 그러고 다시 직장으로 복귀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간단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기계 리프팅 같은 거는 기계가 계속 진화를 하면서 그닥 아주 많이 아프지 않은 것들도 있지만 그거는 그냥은 좀 아파서 그냥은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수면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실제로 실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국소 마취만 하거든요. 그게 여자들은 사실 그런 걸 하고 나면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내 얼굴을 봤을 때 아, 좀 젊어졌다, 예뻐졌다. 그리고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어느 부분, 딱 한 부분에 예를 들어서 오른쪽 왼쪽이 조금 다르다, 그런 분들 사실 되게 많아요. 모든 사람이 오른쪽 왼쪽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게 약간 나의 컴플렉스로 있는 나의 약점이다, 그런 거를 교정을 하고 나면 굉장히 행복해질 수 있고, 이 실리프팅의 장점을 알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특화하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